넓게 넓게 쓰고 있는 복식팀, 이런 부분은 굉장히 좋죠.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전국 스매싱 자랑의 김민구.
송범지입니다.
자, 오늘도 엄청난 게스트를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미친 난이도의 챌린지를 성공하면 볼빅 마스크 2000매를 도전자의 이름으로 기부하는 볼빅 챌린지. 현재까지 6팀이 도전해서 모두 성공을 했고요. 역대급 게스트를 모셨습니다. 영광입니다. 이번 2021 국가대표 선발전 무려 1위로 당당하게 국가대표에 등극하신 전주희 선수. 아, 너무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Badminton 국가대표 전주희입니다.
사실 전주희 선수 오늘 저도 처음 뵀거든요. 이 저희의 제안을 받아들인 이유가
한번 저도 유튜브 촬영을 한번 해보고 싶었고 좀 재밌을 것 같아서
미션이 계속 어려워지면서 사실 오늘 정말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걱정되긴 하는데 그래도 김효민이 했는데 네, 제가 못할 게 있나.
어? <laughs>
그러면은 최근까지 좀 어떻게 생활하셨어요?
이제 3월 초에 시합이 있을 예정이어서 계속 열심히 훈련하고 있었어요.
전국 스매싱 자랑의 미션을 통과하기 위해서 연습을 한 적이 있다 없다?
2대1 연습을 제가 하고 왔어요.
<laughs>
<laughs> 그래, 좀 긴장돼가지고
미리 이런 분은 또 처음인데. 오늘 국가대표 전주희 선수를 만나서 그 명성에 걸맞는 난이도의 미션들을 준비했습니다. 오늘은 또 하나의 챌린지를 하시는 게 아니라 저희가 특별히 두 개의 미션을 준비를 했어요. 두 개의 미션을 모두 이기셔야 마스크를 기부하실 수 있다는 점 알아주시고요. 하나의 미션은 이제 성인 Badminton 동호인을 2대1로 전주희 선수가 1로 상대하셔서 이기시는 거고요. 나머지 하나의 미션은 저희가 설치한 구조물을 정확하게 맞추시는, 타겟을 정확하게 맞추시는 도전입니다. 둘 다 좀 자신이 있으신가요?
자신 없는데 김효민이 했으니까 네.
네. <laughs> 아, 김효민 선수.
네, 즐기면서 하겠습니다.
네네. 그래서 김효민 선수와는 좀 어떤 관계인가요?
가장 친한 친구, 네.
아, 가장 친한 친구. 나에게 김효민이란?
로또? 병원이 맞지 않는.
아! <laughs> 자, 김효민 선수의 베프 전주희 선수와의 미친 볼빅 챌린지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질 것 같지만 최선을 다해보겠습니다.
여기 너 체육관이잖아. 야, 똥개도 자기 집에서는 먹고 들어간다는데.
아, 똥개인가요, 그러면?
아니, 그건 아니죠.
<laughs>
다 필요 없고 국가대표 선발전에 임한다는 생각으로 하겠습니다.
아, 세다, 세다.
시작하겠습니다.
아! 초진심으로 경기에 임하는 복식조. 좋아. 자, 순식간에 2대2 동점. 좋아. 자, 3대2. 살렸어. 집념의 득점. 집념의 득점. 자, 이상한 장난치지 말아주시고요. 아! 깝깝 4대4. 자, 복식조의 2점을 살린 이번 득점. 와, 나이스 샷! 6대5로 다시 앞서가는 전주희 선수. 체력적으로 굉장히 힘들 텐데도 내색 한번 하지 않고 있습니다. 아하, 괜찮아요, 괜찮아요. 자, 웃긴 거는 이 일반인들이 국가대표를 상대로 진심으로 아쉬워하고 있다는 거예요. <laughs> 네. 아하, 요게, 자. 아, 좋아요. 날카로워요. 자, 여기서 여전히 내색하지 않고 있습니다. 자, 완벽합니다. 와, 여기서부터 저력이 나오네요. 조금씩 클래스 차이가 득점으로 이어지기 시작합니다. 좋아요. 다시 한번 천장룰. 자, 이번만의 로컬 룰이죠. 네.
와, 가, 아하, 와, 치열한 싸움에서, 자, 매치 포인트. 와, 이걸 이렇게 깔끔하게 1세트 정리하는 전주희 선수. 자, 코트 체인지 이후에 바로 2세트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1세트를 압도적인 실력으로 따내셨습니다.
아직 몸이 좀 안 풀리신 것 같은데 2세트는 더욱더 집중해서
아하. 집중해서 개박살을 내겠다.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전주희 선수 서브로 2세트 시작하겠습니다. 집중해 주시고요. 이번 세트가 마지막 세트가 될 수도 있습니다. 백스매시, 아하. 아! 아하. 지금 깔끔하게 정타 공격 들어갔죠. 방금 표정에서 아주 뿌듯함이 느껴졌어요. 아, 너무 동작 하나하나가 부드러운 전주희 선수. 아! 아! 클래스! 이게 클래스죠. 네. 와우. 아. 아하, 여기서 네, 볼 교체, 네, 받아드리겠습니다. 네, 이제 뭐 갖가지 것들이 다 나오고 있죠. <laughs> 네, 거의 새 거였는데, 아, 왜 바꿨는지 모르겠다. 아하, 힘이 들어갔죠. 네. 어허. 아. 생각보다 좀 느리게 오면서 와, 분노의 득점. 와, 이번 득점은 인정. 멋진 플레이 터져나오는 우리 복식조. 화순 만연초, 화순 제일중, 화순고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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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순. 아! 저력을 오늘 제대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하, 4, 8대4, 8대4. 이번 세트도 줄곧 주도권을 쥐고 달려가는 선수들 다시 한번 강력한 스매싱으로 우리 남자 복식조의 자존심을 무참하게 짓밟습니다. 네, 저희가 원했던 게 이런 거거든요. 와, 네. 두 명을 상대하고 있지만 또 저럴 때는 칼 같아요. 자, 코트를 넓게 넓게 쓰고 있는 복식팀, 이런 부분은 굉장히 좋죠. 아, 여기서 회심의 일격 들어갑니다. 특히나 이번 득점은 코트를 굉장히 넓게 넓게 쓰다가 터져나온 득점이기 때문에 우리 복식조에게도 굉장히 의미가 있는 득점이었습니다. 아, 좋아요. 2점 연속 득점. 자, 이렇게 기세 가져오나요? 턱밑까지 추격합니다. 아, 여기서 또 로콜로 들어갑니다. 다 왔어요, 2점. 다 왔어요. 아, 다시 한번 클래스를 보여준 전주희 선수. 왜 바꾸신 거죠?
아, 너무
재수가 없어서? <laughs> 아,
너무 올라오셔가지고 한 템포 끊어가는 타이밍.
프로들 간의 경기에서도 일부러 좀 이런 타이밍이 나오나요? 가끔씩.
근데 원래 이렇게는 하면 안 되는데.
아니, 동호인을 상대로 더 질 수도 있.
아, 흐름 끊는 게 통했네요. 네. 13대 8. 아, 14대 8. 자, 마지막 매치 포인트. 야, 이렇게 전주 선수 세트 스코어 2대 0 완승입니다. 아, 직접 상대를 해보니까 좀 어땠나요?
뵙기 전에 많이 알아보고서 왔는데 확실히 국가대표라는 게 괜히 되는 게 아니에요.
이렇게 2대 1로 경기를 해보신 적이 있으세요? 그 전에?
네, 저희는 훈련을 그렇게 하고 와요.
아, 정말요?
네, 오늘 오전에도 그렇게 훈련을 하고 왔어요.
아.
저희랑 하려고.
네.
아니, 사실 시작부터 뭐 안 된다는 건 알고 있었던 게, 그러니까 여성 선수들이라고 하더라도 남성 코치님들이 두세 분이서 그 한 분에게 계속 수비 훈련을 시켜주시거든요. 저 같은 사람이 아무리 노력해봐야 사실은 안 된다는 건 알고 있었지만 그래도 약간의 땀을 흘리게 했다는 거에 저는 정말 만족스럽습니다.
부담이 많이 되셨던 순간들이 있었을 것 같은데 그런 거는 좀 어땠나요?
초반에 2대 0으로 막 지고 있었어요.
네.
그때 이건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이렇게 만약 지면 감독님이 오지 말라고 할 것 같아가지고 <laughs> 네, 그래서 걱정을 많이 했는데 이제 집중을 하고 게임에 임해서 다시
경기 중에 좀 기억에 남는 순간들.
선생님께서 제가 숏 서비스를 넣었는데 선수가 치는 것처럼 기교한 스트로크가 나왔어요.
네.
짧게 저 발도 못 댈 정도로 그때가 갑자기
오늘 경기를 보고 계신 또 전주희 선수 팬분들이 굉장히 또 많이 이 영상을 궁금해할 것 같은데 전주희 선수 팬분들께 한마디.
이 경기로 통해서 여자 단식이란 종목에 조금 더 관심을 많이 더 가져주셨으면 좋겠고 이제 곧 또 시즌인데 그때 더 좋은 경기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실력만큼이나 외모도 마음도 너무나도 예뻤던 전주희 선수와 함께했던 볼빅 챌린지, 전주희 선수의 완승으로 끝내겠습니다. 전주희 선수 화이팅!
감사합니다.
성공을 하게 된다면 볼빅 마스크 2000매 어디다 기부하시겠습니까?
제 모교인 화순고, 네, 화순고등학교에 기부하고 싶습니다.
화순고. 아하. 아하. 화순고등학교가 과연 볼빅 마스크 2000장을 받을 수 있을지 기대됩니다.